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별 기획입니다. SCHD 2024년 대한민국 서학개미 순매수 1위 종목 ETF죠. 배당을 한다고 합니다. 예, 배당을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고요. 공식 홈페이지의 주소는 여기 빨간색 보이시죠? 예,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예, 여기 자세히 나와 있죠? 확인 방법 1, 2, 3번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까지 사야 될 것 같아요. 안정적으로 오늘까지 사야 12월 4분기 SCHD 배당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오늘 사면 배당금은 12월 16일쯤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주일 후에 배당을 준다고 하니까 굉장히 빠르죠? 사실 분들은 오늘 사시면 12월 16일쯤 배당을 받을 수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특별기획입니다. SCHD 대한민국이 2024년 서학개미가 가장 많이 매수한 ETF 4분기 배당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